4월 초이스데이 할인행사 테크 인기 상품 7가지. 4월 초이스데이를 통해 판매되는 할인 제품은 모두 5일 또는 7일 무료 배송 상품입니다. 첫 번째, 프로그램 및 매크로 입력을 통해 직관적이고 빠른 작업 환경에 좋은 제품인데요. 포토샵과 같은 편집 프로그램과 게임에서 특정 단축키를 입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작업용으로 많이들 구입하는 대표적인 매크로 패드입니다. 9개의 키, 3개의 노브를 통해 여러 작업 공간에서 활용도가 우수합니다. 편집 프로그램 대부분이 단축키를 통해 이용하는데 자주 사용하는 키를 입력합니다. 그런 후 키보드가 아닌 전용 매크로 패드를 통해서만 자르고 붙이고 편집하는 등 빠른 작업과 꼭 필요한 기능만을 입력해 효율적인 작업 능률을 올려줍니다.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RGB 백라이트를 갖추고 있고 기본 적축 기계식 스위치를 탑재하고 있고요. 파스업 제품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스위치 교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꾸준히 행사를 통해 판매가 되고 있는 대표적인 10.26인치 카플레이 대시캠 모니터입니다. 블랙박스가 없는 분이라면 추가 구성으로 후방 카메라까지 함께 구입을 추천합니다. 자체 전방 4K 블랙박스를 탑재하고 있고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또한 FMT와 AUX 단자를 통해 차량과 연결하여 모든 사운드를 차량 스피커로 이용할 수 있고요. AI 음성 명령 및 모든 작동 문제없는 제품으로 가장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오토가 최근 쿨워크 업데이트를 통해 10.26인치 거찬 화면으로 티맵 출력이 가능해졌습니다. 한층 더 활용도가 높아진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워낙 많은 판매와 가장 인기가 높은 제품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꽤나 좋은 제품입니다. 스마트폰 티맵 환경이 불편했다면 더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경로를 확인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에 전방 블랙박스 기능은 덤으로 함께 제공합니다. 블랙박스 없는 분들에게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OBDPEAK K2 카플레이 대시캠입니다. 세 번째, 행사 때 많은 판매고를 올린 FANXIANG M2 NVMe SSD입니다. 현재 초이스데이 행사를 통해 추가 할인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1테라 제품과 2테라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PCIe 4.0을 지원하는 빠른 속도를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편으로 알려져 있고 후기와 리뷰를 보아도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SSD에서 컨트롤러만큼은 중요한 부분인데 자체 컨트롤러를 탑재하고 있는 만큼 안정성에서만큼은 고가의 브랜드 제품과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대부분 구입자들도 이런 부분은 감안을 하고 구입을 한 분들도 많았고요. 커뮤니티를 통해서도 알려진 제품으로 중요한 메인 역할이 아닌 데이터 백업용이나 막 사용하는 드라이브 용도로 사용하려고 구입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컨트롤러 때문에 구입이 꺼려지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 다른 문제로 인한 고장 증세 여부를 커뮤니티에서 자주 확인하고 있지만 극히 일부에서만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가성비를 찾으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는 FANXIANG M2 NVMe SSD입니다. 네 번째, 큰 인기를 얻었던 ELSA 34인치 21:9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초이스데이 행사를 통해 할인을 통한 판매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Anniversary만큼의 가격 할인은 아니지만 20만원이 채 안되는 금액대에서 34인치 모니터를 구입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충분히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WQHD 21:9 wide 해상도를 지원하며 최대 120Hz 주사율을 보여줍니다. 해상도는 최대 3440 1440의 해상도를 통해 게임 환경뿐만 아니라 작업 환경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118% sRGB 지원, FreeSync 지원, PIP 및 PBP를 지원합니다. 게임 모드와 HDR 모드 세팅이 가능해 직접 원하는 명암과 컬러 설정이 가능합니다. VA 패널을 사용하고 있으며 260칸델라의 밝기를 갖추고 있고요. 8000대 1의 명암 비율을 갖추고 있습니다. FPS 및 RTS 게임 모드를 quick switch 방식으로 모두 변경이 가능합니다. HDMI 2.1 포트 2개, DP 1.4 포트 2개, 이어폰 단자, wall mount 단자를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제우스랩 휴대용 모니터 15.6인치 FHD 제품입니다. 얼마 전 16인치 제품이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막상 행사 때 구입하지 못하셨다면 이번 15.6인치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제품을 노려보세요. 15.6인치에 1920 1080 FHD IPS 디스플레이를 채용했습니다. USB-C, HDMI, 마이크로 USB 단자를 제공합니다. 3mm 응답 속도와 178도 시야각을 갖추고 있고 250칸델라의 밝기를 채용했습니다. 47% NTSC, 800대 1의 명암비를 제공하며 PD 충전을 통해 활용이 가능하고요. 다소 낮은 색재현율이 아쉽긴 하지만 노트북 dual 모니터나 콘솔 게임용으로 활용이 괜찮습니다. 전문가적인 색을 다루는 환경에서는 부족함이 있으니 추천을 드리지 않고요. 가볍고 light하게 dual 구성이 필요하거나 전용 콘솔 모니터가 필요한 환경에 좋습니다. 목적과 활용 방식이 다양하기 때문에 대부분 환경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하기 괜찮습니다. 여섯 번째, 저렴한 미니 드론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전문가 못지않은 품질을 갖추고 있는 게 최근 출시 제품들인데요. E88 PRO FPV 드론인 이 제품은 불과 $12 정도에 구입 가능한 모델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구성에 따라 4K 카메라와 비디오 및 사진 촬영을 지원하고요. 간단하고 쉽게 folding 보관을 갖추고 있으며 스마트폰을 통한 컨트롤을 지원합니다. 배터리 한 개로 최대 15분 비행이 가능하며 360도 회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또한 one key 버튼으로 자동으로 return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항상 그랬듯이 DJI 미니 드론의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고요. 구성에 따라 싱글 렌즈와 dual 렌즈로 구성되어 있어 최대 90도에서 180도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경로 tracking 지정이 가능합니다. 실제 구입자들의 평가로 핸드폰 pairing과 조작성은 완벽하다고 하고요. 배터리 효율성과 충전 방식 모두 괜찮다고들 합니다. 다만 안정적인 hovering은 유지되지 않아 어느 정도의 컨트롤을 요구합니다. 가볍고 light하게 드론을 사용하길 원하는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E88 PRO FPV 미니 드론입니다. 일곱 번째, 초이스데이 마지막 소개 제품인 베이스어스 140W GaN5 Pro PD 충전기예요. PD 충전기의 용량이 점점 커지고 가격도 저렴하게 내려오고 있는데요. 베이스어스 140W PD 충전기로 GaN5 기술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요즘 gaming 노트북들도 PD 충전을 지원하는데 대부분 100W가 넘는 PD 충전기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고용량 PD 충전기가 꼭 필요한 환경이 많아지고 있고요.
해당 제품은 최대 140W GaN5를 지원하며 PD 3.1을 지원합니다. 또한 함께 제공되는 케이블은 PD 3.1을 지원하는 케이블로 최대 240W를 지원합니다. 빠른 충전과 함께 발열 부분도 한층 더 개선이 된 모델이고요. 단일 포트 시 최대 140W를 지원하며 dual 포트 충전 시 100W 30W로 작동합니다. triple 포트 사용 시 100W 20W 18W로 작동합니다. 동시 충전을 해도 최대 100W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고속 충전이 높은 출력을 요구하는 환경에 적합하고요. PD 충전기의 출력이 높을수록 많이 비싼 편인데요. 초이스데이를 통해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께 추천합니다. 이상 4월 초이스데이 할인행사 tech 인기 상품 7가지. 4월 초이스데이를 통해 판매되는 할인 제품은 모두 5일 또는 7일 무료 배송 상품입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